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그, 어제, 어제 저희 그 교회 그 주일로 했을 때에 제가 그 우리 교회 부임한 지 딱 그 이 주년 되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. 그 교회도 있던 교회에서 새로 그 이전해서 새롭게 시작한 지 딱 이 주년 되는 그런 날이었는데요. 어, 교회적으로 그 당시에 힘들어서 문을 닫을 뻔했었고, 어, 거기에서 제가 다시 오면서 어, 이 년이 지났습니다. 아, 작년 연말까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. 어, 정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이제 교회 옮겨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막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였는데요. 어, 그 과정을 이 국전단 참여하면서 어, 다 겪었습니다. 아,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목사님들과 사모님들과 함께 이렇게 전도하면서 굉장히 많은 위로와 격려를 많이 받았고요. 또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. 아, 결론적으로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가장 큰 것을 꼽는다면 저희 교회 그 새신자가 그 이 년 동안에 여덟 명이 예, 하나님께서 여덟 명을 보내주셨습니다. 할머니, 할아버지지만 완전 새신자를 이렇게 보내주셔서 이 국전단 참여하는 가운데 가장 큰 그 은혜를 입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를 하고요. 어, 그리고 오늘 이쪽에 일산 지역에 전도하면서 시간 좀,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많은 분들이 잘 받아주셔서 이렇게 전도를 잘 마쳤습니다. 그 몇 번의 그 기도하면서 응답 받은 것, 그리고 우리들이 전도하는 과정에서 느낀 바대로, 어, 우리 이렇게 국전단 사역하신 모든 그 목사님들, 사모님들 교회에 진짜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서 어, 각 교회가 정말 지금보다는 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말씀 저는 믿거든요. 어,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. 그래서 우리 국전단이 오직 하나님 영광 기뻐하시는 일 하나 가지고 보고 전국을 다니며 복음을 증거할 때에 앞으로 더 놀랍고 큰 영광을 반드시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함께 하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